여행이란 사진 찍기 놀이나 먹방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함께하는 사람, 풍경, 상황, 모든 게 배움이다. 일상이라는 익숙한 여행도, 낯선 곳으로 떠나는 여행도, 인생이라는 긴 여행도, 짧은 꿈속 여행조차도. 홋카이도로 떠날 때와 돌아온 후의 나는 확연하게 다르다. 그 차이는 애정을 갖고 볼 줄 아는 사람 눈에만 보일 테지만 말이다. 마지막으로 같은 북해도에 있지만 전혀 다른 매력의 세 지역을 짧게 표현하자면 비에이 후라노는 여기가 일본 맞나? 오타루는 여기가 일본이구나. 삿포로는 간판 보니 일본 맞네.